오늘이 일곱 번째 시간인가요? 어, 어, 여덟 번째 시간인가요? 예, 어쨌든 <laughs> 이제 오늘 여기 에, 타이틀을 보시면은 제목이 좀 바뀌었죠. 이제 이제 성경 파노라마 이렇게 바뀌었죠. 그 계시와 묵시의 서막이라고 하는 일종의 서론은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했고요. 이제 그걸 가지고 창세기부터 성경을 쭉 이렇게 흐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하나님 나라와 언약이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 두 가지를 함께 저희가 볼 거예요. 보통 하나님 나라를 연구하는 분들은 하나님 나라만 줄기차게 이렇게 붙들고 있고, 또 언약을 연구하는 분들은 언약만 줄기차게 이렇게 붙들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오늘 저희가 보시면은 하나님 나라와 언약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이제 보시죠. 그래서 제일 부에서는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 나라와 언약이 무엇인가 하는 것, 그리고 제이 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와 하늘의 예루살렘의 그 관계가 무엇인가 하는 걸 좀 살펴볼 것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 나라와 언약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살펴보시죠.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봐온 것처럼 그 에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보좌가 놓여진, 특히 에덴 가운데 그 동산, 에덴의 동쪽에 있는 동산은 하나님의 보좌가 예, 이렇게 그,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가 놓여진 곳이다. 이런 그 중요한 배경을 저희가 안 놓쳐야 되거든요. 이제 어차피 앞으로 성경 본문을 조금씩 더 봐가면 지금까지 서론에서 보셨던 것들보다 조금씩 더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창조하실 때 이제 쓰시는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가, 자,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이것이 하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즉 사람들로 하여금, 아담과 하와를 염두에 두고 말씀하시는 거죠. 다스리게 하자. 자, 먼저 보세요. 여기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 배경을 저희가 좀 주목해야 됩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지금 제가 지금까지 그 창조에 대한 배경을 욥기서라든지 이사야서라든지 쭉 보신 것처럼 지금 하나님께서 그 하늘의 보좌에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럼 그 하늘의 보좌에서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서로 의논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통치권을 주자. 다시 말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리 통치권이죠. 대리 통치권을 부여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담의 그 대리 통치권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주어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리 통치권이 어떻게 오느냐? 여기에 보시면은 그 대리 통치권을 주실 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 언약 체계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서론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이 선악과 명령은 언약이었다. 그런데 아담은 그 언약을 다 깨뜨렸는데 너희도 그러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이 선악과 이 명령은 언약 체결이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자, 근데 이것이 그대로 다시 재현된 게 어디냐? 시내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 이집트에서 꺼낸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에 다 불러 모으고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되고 백성이 된다. 신정통치 국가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언약 체결을 말씀하시고 너희가 언약 체결을 하면 너희는 신정통치 국가를 형성할 것이고 너희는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신정통치 그 국가의 백성이 될 것이다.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나라라고 하는 개념을 사용하시죠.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 나라와 언약이라고 하는 것이 분리가 되느냐? 분리가 안 됩니다. 언약이 없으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굉장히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 언약과 하나님 나라는 절대로 분리가 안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천지 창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대리 통치자로 세우시고, 그리고 그 아담으로 하여금 대리 통치를 하도록 그렇게 계획하셨던 것을 시내산에서 다시 재현을 하신단 말이죠. 그 중간에 중요한 디딤돌이 누구냐? 아브라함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브라함 사건을 굉장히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구속사를 연구한다는 분들도 아브라함 이 사건에 대해서 조금 불분명한 경우가 종종 있어요. 아브라함 사건을 이해하려면 창세기 십이 장, 십오 장, 십칠 장 이 세 장을 이해를 정확히 해야 합니다. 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근데 부르실 때 내가 너로 무엇을 이루겠다고 하십니까? 민족을 이루겠다, 즉 한 나라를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시죠. 민족을 형성하겠다. 그리고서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과 언약 체결을 해요. 아브라함하고 언약 체결을 하는데, 근데요, 그 언약 체결 방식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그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들, 명령하신 그 희생 제물들을 아브라함이 그 가져다가 그 짐승의 중간을 갈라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쪼갠 것들을 서로 마주 보도록 놓습니다. 그 제가 보니까 그나마 이 그림이 예, 어느 정도 잘 표현을 했어요. 보니까 여기에 보면은 이 짐승들을 가운데를 쪼개가지고 쪼갠 짐승들을 서로 마주 보도록 이렇게 둔 거예요. 이렇게 새만 안 쪼개죠. 새만 안 쪼개고 짐승들을 이렇게 가운데를 쪼개가지고 가운데를 쪼갠 짐승들을 서로 이렇게 마주 보도록 둔 겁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간격은 지금 굉장히 좁게 그림에 나와 있는데 어, 사실은 두 사람이 서로 지나갈 정도의 폭을 두고 두 짐승을 이렇게 마주보도록 두거든요. 두 사람이 지나갈 정도니까 이 폭보다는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죠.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들을 가져다가 중간을 쪼개서 그 쪼갠 것들을 마주보도록 이렇게 양쪽에 둡니다. 이건 그 당시에 언약을 체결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두 사람이 언약을 체결할 때 짐승 가운데를 쪼개가지고 마주보도록 양쪽에 이렇게 두고서 그 쪼갠 짐승들 사이를 두 사람이 서로 지나가면서 약속을 합니다. 계약을 맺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당신이 계약을 어기면 이 짐승들처럼 쪼개질 것이다 하는 거예요. 마치 오늘날 우리가 그 한국에서는 그 붉은색 인주를 가지고 도장을 찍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제가 한국에 있을 때도 그러고 어떤 분들은 아브라함의 새는 안 쪼갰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고난을 받아야만 했다. 굉장히 오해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이따 제가 볼 거예요. 여기 아브라함, 아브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희생 제물을 가져와라 한 이 희생 제물이 나중에 레위기서에 쓰이는 모든 희생 제물의 원형입니다. 근데 레위기서 일 장을 보면, 레위기서에서 일 장을 보면은 새는 각을 안 떠요. 새는. 그래서 아브라함이 새를 여기서 안 쪼갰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고난받았다, 그렇게 보는 것은 전혀 성경에 근거가 없는 거예요. 원래 새는 안 쪼개도 됩니다. 원래. 그래서 뒤에 레위기서에서 하나님께서 그 제사법을 줄 때에도 새는 각을 안 떠도 상관없어요. 목을 비틀어 죽이죠, 그냥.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준비를 다 해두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깊은 잠속으로 빠지게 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깊은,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깊은 잠속으로 빠져들게 만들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아브라함 이 언약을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될 것이, 히브리 문장이 참 재밌어요. 언약을 맺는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런데요, 히브리 문장은 이 카라트란 말이 컷이란 뜻입니다. 자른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무엇을 자르느냐? 야훼, 여호와께서 자르셨다는 말이에요. 누구하고? 여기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하고 자르셨다. 무엇을? 베리트가 언약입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하고 언약을 자르셨다.
근데 이제 이렇게 번역하면 어감이 이상하니까 번역을 할 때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다 이렇게 번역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히브리식 사고는 언약을 자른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 아브라함 사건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다시 언급을 하셔요. 아브라함 언약 사건을. 그래서 예레미야서 삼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을 보시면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여기 보시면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가매 내 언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요. 자, 예레미야서 삼십사 장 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지적하시기를 너희 이스라엘 백성이 송아지를 이렇게 둘로 쪼개고 그리고 그 쪼갠 사이로 지나면서 언약을 맺었지 않느냐. 이건 바로 아까 우리가 보았던 창세기 사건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는데 그 말을 지키지도 않고 내 계약을 다 어겨버렸다. 그러면서 보세요. 두 송아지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 예루살렘 고관들, 내시들, 제사장들, 이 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길 것이다. 다시 말하면 너희 지금 유다의 고관들이나 예루살렘의 고관들이나 내시들이나 제사장들은 아브라함 언약에 속한 자들이다. 아브라함 언약이 아브라함 개인만의 언약이 아니다 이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 맺을 때 누, 누구를 약속했어요? 너희 민족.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아브라함 언약에 속한 자들이에요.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언약을 맺을 때 너희는 이미 아브라함 언약과 결부된 자들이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될 것이, 아브라함 후손 그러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들, 이방인들, 또 바울이 그렇게 말을 하지요. 근데 이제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그렇게 말하는 배경은 뒤에 저희가 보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큰 민족을 이스라엘은 빼버리고 이방인들로 바로 넘겨버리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런데 앞으로 우리가 볼 것입니다만은 하나님의 예언은 항상 일 차와 이 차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차적으로 에, 미리 보여주는 성취를 먼저 하셔요. 그 다음에 이차적으로 그 예언의 성취의 완성을 가져옵니다. 이 예언의 특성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학, 어떤 학자들이나 어떤 교수들은 두 산봉우리라고 그래요. 이렇게 두 산봉우리. 구약의 산봉우리와 신약의 산봉우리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신 것도 이스라엘 백성을 빼버리고 그 큰 민족을 이방인으로만 그렇게 한정시켜버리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들에게, 아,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보세요. 아브라함 언약에 너희들이 속했는데 너희가 그 언약을 깨뜨려버렸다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큰 민족의 일차적인 성취는 누구냐? 시내산에 불러 모아진 시내산 백성들입니다. 일차적인 성취가. 뒤에 제가 좀 더 이제 자세히 어, 그 본문에 가면 볼 것인데요. 이사야서에서 그 하나님께서 처녀가 잉태해서 그 알마라고 하는 게 굉장히 그 히브리어를 좀 잘못 이해를 하신 분들이 알마는 결혼한 사람을 말한다. 그래가지고 그 그런 글들이 이렇게 종종 올라와 있는 걸 제가 봤어요. 알마는요, 둘 다 의미합니다. 결혼하지 않는 처녀도 의미하고 결혼한 부인도 의미를 해요. 아브라함이 그 종을 통해서 이삭의 신부를 데려와라 그러죠. 그 종이 그 가서 기도할 때 내게 물을 떠주는 처녀를 신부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때 그, 그 처녀란 말을, 그 처녀라고 할 때 알마라는 그 말을 그대로 써요. 근데요, 참 하나님께서 왜 그러면 처녀라는 그 히브리어를 쓰지 않고 알마를 썼냐? 처녀도 의미하고 부인도 의미하고, 저희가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하나님의 그 예언 다음에 보세요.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선지자의 아내가 아들을 출산하거든요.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그렇게 말합니다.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의 예언이 이루어졌다. 일차적인 성취가 이사야 선지자 아내에게서 이루어져요. 그리고 완전한 성취가 마리아에게서 이루어지죠.
알마라는 단어가 처녀라는 뜻과 결혼한 부인이라는 뜻을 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 아내에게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의 일차적인 미리 선 성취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마리아에게서 완전한 처녀의 예언의 성취를 이루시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예요. 근데 어설프게 히브리를 어설프게 한 사람들이 알마는 부인을 말한다, 이, 이런 식으로 그렇게 막 글을 올리는데 어줍잖게 하는 거죠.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 아브람도 마찬가지예요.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일차적인 성취는 이스라엘입니다. 시내산에 모인 이스라엘. 그렇지만 이차적인 궁극적이고 마지막 완전한 성취는 이방인들까지 포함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들이 지금 아브라함 언약에 속한 자들 아니냐. 근데 왜 언약을 다 깨뜨려버리냐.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죠? 시내산 언약의 원형이 어딥니까? 그럼 아브라함 언약이에요. 시내산 언약이 독자적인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 언약의 확대판이에요. 보세요. 그래서 저희가 무엇을 볼 수 있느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창세기 십오 장 구 절에 보면 나를 위해서 삼 년 된 암소, 삼 년 된 암염소, 삼 년 된 숫양, 산비둘기와 집, 집 비둘기 새끼를 가져와라. 이게요, 레위기서에 있는 제사에 사용되는 희생 제물의 원형이죠. 그죠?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하고 언약을 체결하실 때 앞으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 백성과 맺을 언약의 원형을 아브라함에게서 쓰시고 희생제물도 그대로 쓰는 거예요. 이걸 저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아브라함 언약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구속사를 뭐 말한다 하는 책들이나 글들 보면은 아브라함 여기 언약과 시내산의 언약, 아브라함의 희생제물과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희생제물, 이 관계를 간과해버려요. 그냥 아브라함 언약은 아브라함 언약이고 시내산 언약은 시내산 언약으로 그렇게 각자 독립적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건 굉장히 그 특성들을 좀 지나쳐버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브라, 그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이방에서 사백 년 동안 괴롭힘을 당할 것이다. 그 이유를 말씀하시기를 세를 안 쪼개서가 아니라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은 이 땅에 관영하지 않았다 그래요. 아직은 세와 아무 상관없어요. 그리고서 십오 장 십사 절 십육 절에 보면은 그 후에 사백 년이 지난 후에 네 자손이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하시죠. 그리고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실 때 보세요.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고 타는 횃불이 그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연기 나는 화로 번역이 굉장히 에, 좀 아쉬운 번역이에요. 이게요, 보여드릴게요. 히브리어 탄누르라고 하는 것은 그 빵을 굽는 큰 질그릇 항아리입니다. 이게 보니까 그 구글 검색에 보니까는 아마 중동 지역에 누가 여행을 가가지고 그 찍은 사진 같아요. 이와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질그릇 큰 항아리 안에다가 숯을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밀가루 반죽된 빵을 붙입니다. 그래서 빵을 구워요. 그러려면 조그만 이런 그 화로, 화로 개념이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깊은 잠속에 빠지게 하셨죠. 그 깊은 잠속에서 묵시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은 지금 묵시 환상을 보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희생제물을 가져다가 둘로 잘라가지고 서로 마주보도록 그렇게 놨지요. 그리고서 이제 그 가운데서 아브라함을 깊은 잠속에 빠지게 하셨는데, 거기서 이, 이 정도 규모의 예, 이런 빵을 구울 수 있는 아주 그 질그릇 큰 항아리가 보이고 거기서 불이 이렇게 타오르는 게 보이는 거예요. 시내산의 전형적인 모습 아닙니까? 규모만 다를 뿐이지. 그리고 거기서 이런 불기둥 같은 것들이 나와서 쪼갠 고기 사이를 이렇게 지나가면서 언약을 맺습니다. 원래는 사람들끼리 할 때는 두 사람이 서로 지나가면서 언약을 맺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 맺으실 때는 하나님께서 단독으로 언약을 맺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대등한 자리에서 언약을 맺는 그런 것이 아니니까요. 자, 그래서 십칠 장에서 내가 언약을 세우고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십칠 장에서는 할례를 명령합니다. 구체적으로 언약의 징표로 할례를. 그리고서는 하나님께서 이삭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 언약입니다. 자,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이제 이집트에서 꺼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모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을 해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지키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십계명과 함께 여러 가지 규례들을 주시죠. 그러니까 모세가 어떻게 하느냐? 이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짐승을 희생제물을 잡아가지고 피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려요. 언약의 피다. 너희가 하나님과 약속한 언약의 피다. 이 원형이 뭐라고요 아까? 아브라함 사건이에요. 아브라함 언약 사건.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언약서를 가지고 이렇게 읽으니까 다 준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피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리면서 언약의 피다. 너희는 피로 맺은 피로써 언약을 맺은 것이다. 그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모세, 아론, 나답, 아비후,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을 올라오너라 그래요. 언약 체결하기 전까지는 모세만 올라오라고 그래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로 언약을 체결하니까 그래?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 아론, 나답, 아비후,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도 올라와라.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아래 펼쳐져 있는 그런 청옥처럼 크리스탈처럼 펼쳐져 있는 유리바다를 보는 것이죠. 그리고 모세는 더 올라가죠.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 체결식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가나안 땅을 앞두고 저희가 너무나 잘 아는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복과 저주를 선언하죠. 그때 보시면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 다시 말하면 이건 아까 언약이라고 말씀하시죠. 그 언약을 지키면, 그 말씀을 계속 반복하세요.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면, 역시 여호와의 명령, 그 언약을 지켜 행하면 모든 것에 복이 있을 것이다. 반대로 그 언약을 깨뜨리면 저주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언약은요, 복과 저주가 동반되는 거예요. 언약을 깨뜨려 아브라함에게 짐승 가운데를 잘라서 언약을 맺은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될 것이다. 언약을 어겨 너희들에게는 저주다. 그러나 언약을 지켜 그럼 너희들에게는 복이 있다. 아까 저희가 보았었죠. 그래서 이쪽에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들에게 너희가 내 언약을 다 깨뜨렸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까지 깨뜨렸어? 좋다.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겠다. 아브라함의 짐승을 쪼갰을 때 새들이 그 짐승을 사체를 먹으려고 왔을 때 아브라함인데 쫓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다. 하나님의 언약은요, 어, 엄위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정국가로 부르는 그러한 백성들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그리고 언약 체계를 하신 것처럼 시내산에서 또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 체계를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에덴에서 세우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와 언약 체계를 계속 유지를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통해 민족을 만들겠다. 민족을 내가 이루겠다. 그리고 언약 체계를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시내산에서 피로 언약 체계를 하시고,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너희가 언약을 지키면 복이 있을 것이지만 언약을 깨뜨리면 저주가 있을 것이다. 이런 언약 체계를 하시는 거죠. 자, 이제 이 부로 한번 건너가 보시죠.